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건축 기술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을 완전히 뒤흔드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날 단 사 점 오의 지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십 채의 건물이 연쇄 붕괴됐습니다. 태국 북부 인구 밀집 지역이었던 만큼 인명피해도 컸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같은 지역 같은 규모의 지진, 그런데 오직 한국 기업이 시공한 건물만이 유일하게 무사했습니다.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붕괴된 건물의 구조도와 시공 내역을 분석한 결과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죠. 설계도는 한국 기술을 복사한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 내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중국 기업은 외형만을 흉내냈고 자재도 설계 기준보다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현지 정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너무 비쌌어요. 중국은 절반 가격에 훨씬 빠르게 시공했죠. 그 결과는 값싼 선택이 얼마나 큰 대가를 부르는지 고스란히 그들의 국민이 짊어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전 세계 건축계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 중심에는 한 사람, 제시카 리드가 있었습니다. 엠아이티 출신, 세계적인 건축 안전 솔루션 기업 아르코 시스템즈의 아시아 태평양 총괄. 그녀는 태국 정부의 초청으로 방콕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자신이 상상조차 못했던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그녀가 직접 경험한 사건을 바탕으로 저희 채널에 제보해주신 내용을 각색하여 전해드리는 사연입니다. 정치보다 생명, 비용보다 안전. 이 단순한 진리를 세상에 다시 각인시킨 한국 건축기술의 저력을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시죠. 방콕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때 제시카 리드는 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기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공항에서 마주한 태국 건설부 직원들의 지나치게 정돈된 미소는 어떤 의도를 감추고 있는 듯 보였죠. 어서 오십시오, 제시카 리드 총괄님. 이번 프로젝트는 우리 정부에게도 중요한 사업입니다. 제시카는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받았지만 중요한 사업이라는 말 뒤에 숨겨진 진짜 의미가 궁금했습니다. 호텔 체크인도 채 끝나기 전에 회의 일정이 도착했고 그날 저녁 바로 태국 건설부 청사에서 첫 미팅이 열렸습니다. 긴 테이블 너머 건설부 장관이 직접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이번 도시재건 프로젝트에 있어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하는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화면에는 중국 건설사 로고와 함께 한국 기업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비용으로 시공이 가능하다는 자료가 떴습니다. 제시카는 조용히 프린트된 자료를 넘겼습니다. 데이터 속 자재 명세, 시공 단계별 공정시간, 그리고 안전점검 누락 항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무 빨라. 너무 가볍고 너무 얕아. 그녀는 속으로 중얼렸지만 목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이 자리는 비판이 아닌 자문을 위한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회의 내내 이어지는 한국 기업 비하와 중국 건설사에 대한 과도한 신뢰는 제시카의 심기를 건드렸습니다. 한국은 까다롭고 절차가 많고 가격도 비쌉니다. 반면 중국은 빠르고 유연하죠. 태국 고위 관계자는 그렇게 말하며 마치 누군가에게 자신들의 선택을 변호하듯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제시카는 반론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결과로 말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날 밤 호텔 창밖으로 보이는 방콕의 고층 건물들을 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도시에 정말 필요한 건 눈에 보이는 속도와 화려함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기초 아닐까? 다음 날부터 이어진 현장 방문. 제시카는 실제 건설 현장에서 더 많은 불안한 징후를 마주하게 됩니다. 과도하게 빠른 시공, 부실한 자재 적재 방식, 거푸집의 미세한 흔들림까지. 현지 감리사는 이렇게 말했죠. 지금은 속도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내일 지진이라도 나겠어요? 그 말에 제시카의 손끝이 살짝 떨렸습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지진의 예측 불가능성과 파괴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몇 년 전 한국 기업이 필리핀에서 시공한 병원이 지진에도 무너지지 않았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도 사람들은 말했죠. 괜찮겠지. 여긴 흔들리지 않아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기초 설계와 자재 선택, 구조 해석과 시뮬레이션까지. 한국 기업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 가장 많은 시간과 자원을 투자하는 기업들이었습니다. 그날 밤 제시카는 태국 정부에 제출할 첫 자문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데이터는 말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선택은 위험하다. 그리고 이 보고서가 며칠 뒤 진짜 거대한 재앙의 서막이 될 줄은 그녀 자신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날 아침 제시카는 이상한 꿈에서 깼습니다. 거대한 진동, 무너지는 빌딩, 울부짖는 사람들, 평소와 달리 묘하게 선명했던 악몽이었습니다. 꿈을 털어내려는 듯 찬물로 세수를 하고 호텔 창밖을 보았을 때 도시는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침 칠 시 십팔 분 갑작스러운 진동과 함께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호텔 침대가 흔들리기 시작했고 물병이 떨어졌습니다. 지진이야. 제시카는 외쳤고 바닥으로 몸을 낮췄습니다. 건물이 크게 흔들리진 않았지만 그녀는 직감했습니다. 십 분 뒤 뉴스 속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북부 태국 사 점 오 규모 지진 발생. 여진 가능성 주의. 사 점 오. 기술적으로는 크지 않은 지진. 그러나 그 진도에도 무너진 건물들이 있다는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제시카는 망설임 없이 짐을 챙기고 호텔을 나섰습니다. 목적지는 며칠 전 다녀왔던 북부 건설 현장. 중국 기업이 시공 중이던 고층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전쟁터 같았습니다. 완공을 앞둔 아파트는 가운데가 무너져 내려 마치 찢긴 책처럼 갈라져 있었고, 상업지구 쇼핑몰은 한쪽 벽이 완전히 붕괴된 채로 흙먼지를 뿜고 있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구조대원은 그녀를 알아보고 외쳤습니다. 리드씨, 이쪽은 접근 금지입니다. 위험합니다. 하지만 제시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현장을 살피며 중얼렸습니다. 이건 설계 문제가 아니야. 시공 자재 뭔가 결정적인 게 빠졌어. 몇 시간 뒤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같은 지역 한국 기업이 지은 초등학교 건물은 유리창 몇 장이 깨졌을 뿐 피해가 없었다는 것. 제시카는 곧장 그 학교로 향했습니다. 건물은 정갈했고 구조도 단단했습니다. 이 학교는 몇 년 전 한국 기업이 시공했습니다. 설계부터 인허가까지 모두 한국팀이 담당했다고 들었습니다. 교장이 설명했습니다. 제시카는 즉시 비교 분석에 착수했습니다. 그녀는 중국 시공 건물과 한국 시공 건물의 구조 도면, 자재 내역, 시공 과정 기록을 요청했고 바로 다음 날 건설 기술의 진짜 차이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에요. 사고라고 하기엔 너무 많은 것들이 빠졌어요. 제시카는 자신이 본 모든 것을 보고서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현장에서 촬영한 철근 단면, 무너진 콘크리트 속 이물질, 그리고 설계도와 실제 시공물 사이의 현격한 차이. 무너진 건물들의 구조는 마치 누군가 일부러 무시한 듯이 설계의 핵심을 빠뜨린 채 진행된 모습이었습니다. 철근 두께가 도면보다 얇고 콘크리트는 제대로 경화되지도 않았어요. 균열이 난 기초 지반에 그대로 콘크리트를 부어버린 흔적도 있습니다. 함께 조사에 참여한 엔지니어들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현장 사무소에 남아있던 건축 자재 납품 내역서와 시공일지를 확인한 순간 제시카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절차상의 실수가 아닌 의도적인 축소와 절감. 이 방식은 누군가 한국 설계를 외형만 흉내낸 거야. 한국 기업이 제안한 원래 설계도와 비교하자 비교할 수조차 없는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한국 설계도에는 지질 특성 분석 결과와 시뮬레이션 기반 내진 설계가 포함되어 있었고 지진 발생 시 응력 분산 구조가 정밀하게 계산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기업의 시공 도면은 그저 형태만 비슷한 베끼기에 가까운 조잡한 복사본이었죠. 며칠 뒤 조사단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사 점 오 규모 지진으로 이렇게까지 피해가 나는 건 설계 및 시공상 중대한 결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시카는 단상 위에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기자들의 질문. 하지만 왜 한국 기업은 같은 지역에서도 피해가 없었나요? 그 질문은 세계의 시선을 한국 기술로 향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제시카는 유럽 본사에서 긴급 화상회의 요청을 받았습니다. 제시카, 이 사건은 유럽 언론에도 대서특필되고 있어. 특히 내 보고서가 핵심 증거로 인용됐고 우리가 지금 고려하는 건 단 하나야. 한국 기술 표준을 유럽 프로젝트에 도입하는 방안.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선택은 틀리지 않을 겁니다. 비로소 세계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은 외형이 아니라 철학과 기준, 그리고 사람의 양심 위에 세워진다는 사실을요. 리드 총괄, 솔직히 말해주십시오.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겁니까? 태국 건설부 장관의 얼굴은 회의실의 조명보다 더 창백했습니다. 제시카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회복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이건 단순한 건물의 붕괴가 아니라 국가의 신뢰가 무너진 사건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 방 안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고위 공무원들 사이에서 조용한 한숨과 눈빛 교환이 오갔고 그 순간 한 관료의 비서가 뛰어들며 장관에게 귓속말을 했습니다. 장관의 얼굴이 더 하얘졌습니다. 유럽연합 투자 철회를 검토하겠다는 공식 성명 방금 발표됐습니다. 회의는 그 자리에서 중단됐고 제시카는 다시 호텔로 향하는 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경제 분석가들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사태로 태국의 국가신용 등급이 하락할 수 있으며 추정 피해액은 수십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날 밤 제시카는 유럽 본사와 또 다른 긴급 화상회의에 들어갔습니다. 제시카, 내 보고서 덕분에 상황이 분명해졌어. 지금 유럽 주요 건축기술위원회가 한국 기업들과의 기술 협력을 공식 제안할 준비를 하고 있어. 우리는 한국 기술 컨소시엄에 참여할 생각이다. 너도 자문단 대표로 동행해줘. 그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불과 몇 주 전 태국에서 한국은 너무 까다롭다는 이유로 배제되었던 기술이 이제는 유럽의 표준이 될 순간이 도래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서울로 갑니다. 제시카는 그 한마디로 전 세계 기술 판도를 바꿔놓는 여정에 들어섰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그날 하늘은 맑고 깨끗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시내로 향하는 길 고속도로를 달리며 그녀는 방콕의 혼란과 대비되는 정돈된 도시 구조에 감탄했습니다. 다음 날 한국건설협회와의 미팅이 열렸습니다. 그곳에서 제시카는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최악의 상황을 항상 대비합니다. 내진 설계는 한국에선 선택이 아니라 기본입니다. 엔지니어의 그 말은 곧 전 세계에 퍼지게 될 기술 철학의 새로운 기준이었습니다. 제시카 리드 총괄, 태국 정부가 긴급히 귀하의 재방문을 요청합니다. 서울에서의 일정이 절정에 다다랐을 무렵 제시카는 예기치 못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발신자는 태국 외교부. 내용은 간단했지만 그 의미는 무거웠습니다. 한국 기업들과의 기술 협력 재개를 위한 중립적 자문을 부탁드립니다.
제시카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 불과 몇 주 전 같은 태국 정부가 한국은 고집스럽고 비싸다며 외면했던 기술. 이제는 그 기술 없이는 도시 재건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한 셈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방콕행 비행기에 몸을 실으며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이번엔 다르게 끝나야 해. 태국 공항에 도착하자 분위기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예전처럼 환한 미소는 없었습니다. 대신 공항 로비에는 긴장과 침묵, 그리고 책임의 무게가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정부 차량이 곧장 그녀를 회의장으로 안내했습니다. 태국 고위 관료들과 한국 건설사 대표들, 그리고 기자단이 모두 모인 대형 회의실. 그 한가운데 제시카의 이름이 적힌 명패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태국 건설부 장관은 일어나 조용히 인사했습니다. 리드 총괄님, 저희의 실수를 인정합니다. 한국 기술의 진정한 가치를 뒤늦게나마 깨달았습니다. 이어진 발언은 태국 정부의 공식 사과와 기술 협력 요청이었습니다. 저희는 단순한 계약이 아닌 신뢰를 회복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회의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이전에 부당하게 계약 해지되었던 한국 기업 일부는 단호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우리는 기술자이지 정치의 희생양이 아닙니다. 태국이 진정으로 변화할 준비가 되었는지를 먼저 보여줘야 합니다. 그 말은 회의장에 묵직하게 울렸습니다. 그 순간 제시카에게 발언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건물은 다시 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잃어버린 생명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진짜 기술을 거부한 대가는 결국 국민이 짊어져야 했습니다. 그 말이 통역되어 회의장에 퍼지자 모든 이들의 눈빛이 그녀에게 향했습니다. 기자들의 카메라 셔터 소리, 기록하는 손길, 고개를 숙인 장관의 눈빛. 그날 저녁 태국 정부는 모든 대형 건설 프로젝트에 대해 전면 재검토를 시행하겠다는 성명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국제기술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기업은 퇴출될 수 있다는 경고도 함께 나갔습니다. 방콕의 밤하늘은 여전히 화려했지만 그 아래의 풍경은 분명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이 아닌 정치로 선택했던 지난 과오를 바로잡기 위한 태국의 첫 번째 발걸음이었습니다. 서울의 회의실, 제시카는 유럽, 아시아, 중동 각국에서 모인 대표자들 앞에 서 있었습니다. 우리가 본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철학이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단지 내진 설계 도면을 준 게 아닙니다. 그들은 사람이 살아야 할 공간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박수갈채는 조용하고 묵직했습니다. 이 회의는 전 세계 열네 개국이 공동으로 추진 중인 글로벌 안전 건축기술기준위원회 창립 총회였고, 그 기준의 중심에는 K 건축기술이 놓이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전 유럽연합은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향후 모든 공공건축 프로젝트에 K 스탠다드 기술 검토 항목을 의무 도입한다. 한국 기술이 국제 표준이 된 역사적 순간. 이제는 더 이상 싸고 빠른 것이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안전, 지속가능성, 인간 중심의 설계. 그게 진짜 기술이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태국은 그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들의 실수가 세계 건축계 전체를 흔드는 도화선이 된 셈이었죠. 제시카는 한겨울 서울타워 전망대에서 도시를 내려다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태국에서 봤던 무너진 건물들, 그 폐허 속 철근 조각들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줄 그땐 몰랐어요. 그날 밤 한국건설협회에서 제시카에게 하나의 제안을 했습니다. 전 세계의 K 기술을 알리는 홍보 다큐멘터리 프로젝트의 자문으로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제시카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기꺼이요. 기술은 말이 아니라 결과로 증명된다는 걸 이제 전 세계가 알게 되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그녀는 방콕에서 만난 한 노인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우리는 한국 기술로 지은 건물이라 안심했어요. 그런데 모양만 비슷한 거였더군요. 그 말은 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은 결국 모양이 아니라 의지와 기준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죠. 태국이 놓쳐버린 기회. 하지만 그 기회는 이제 전 세계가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제시카 리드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건축 안전 자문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기술의 철학을 지켜낸 증인, 그리고 전 세계를 움직인 보고서의 저자가 되었습니다. 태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건축 관련 모든 공공 입찰에 국제 기술 기준을 도입하겠다는 성명을 냈고 한국 기업들과의 기술 협약 체결을 다시 추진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처음 제시카가 방콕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게 이미 결정된 일이었다는 것. 비용을 줄이기 위해 기술의 깊이를 버리고 정치적 타협 속에서 생명의 무게조차 가벼워졌던 그 현실. 그녀는 그것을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 용기를 알아보았습니다. 뉴욕타임즈, 비비씨, 르몽드, 슈피겔. 세계 유력 언론들은 제시카 리드 보고서를 다루며 한국 기술의 철학이 세계 건축 기준을 바꾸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변화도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많은 나라들이 건설 설계 초기 단계에서 이게 K 기준을 충족하나요? 를 묻기 시작했다는 건 눈에 보이는 가격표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책임을 먼저 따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느리더라도 정확하게를 말하고 눈에 띄기보단 무너지지 않게를 말했습니다. 기술은 결국 진심으로 증명된다는 걸 이제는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제시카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말하지 않았어요. 대신 보여줬습니다. 가장 조용한 기술이 가장 강하게 세상을 바꿨습니다. 이 문장은 전 세계 건축기술 포럼의 슬로건으로 채택되기도 했습니다. Show don't say K-tech philosophy. 여러분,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야기는 어느 날 저희 채널로 제보된 한 통의 긴 이메일에서 시작됐습니다. 그 메일의 제목은 짧고 강렬했습니다. 세상은 아직 진짜 기술의 가치를 모릅니다. 우리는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메일 속 수십 장의 현장 사진, 구조도, 공사 보고서, 그리고 한 사람의 절박한 기록을 읽으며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경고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경고는 현실이 되었고 결국 세상은 가장 조용한 기술을 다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한국 기술은 빠르지도 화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사람을 먼저 생각했고 건축을 건물이 아니라 삶이 살아가는 공간으로 정의했습니다. 그 철학이 결국 세계를 바꿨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잊지 않아야 할 것은 진짜는 결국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세상이 주목하지 못한 진짜 기술 혹은 그 속에서 묵묵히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저희 채널로 제보해주세요. 이야기의 시작은 언제나 그렇듯 한 사람의 진심에서 비롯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이 채널이 진짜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른 흥미롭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세상에 아직 들려지지 않은 이야기 우리는 끝까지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